감사합니다. 아니 그 제가 공연하고 있을 때 이렇게 사진 찍어주시는 분들 참 감사드립니다. 하지만 제가 어, 공연할 때 좀 몸을 움직이기 때문에 사진이 아마 잘 안 나오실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가만히 서 있을 때 찍으세요. 가만히 서 있을 때 그래야 사진 잘 찍히니까. 여기 여기. <laughs> 고맙습니다. <laughs> 잠깐만요. <laughs> 잠깐만요. 이쪽. 어? 보라트? 고맙습니다. 오른쪽, 오른쪽. <laughs> 고맙습니다. 이쪽. <laughs> 고맙습니다. 이렇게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분위기면 제가 마지막 곡이라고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아쉬워하시겠네요. 그죠? 그렇다면 마지막 곡 끝나고 어떻게 해요? 그렇다면 마지막 곡 띄워드리기 전에 이 말씀을 드린 건 요 곡이 마지막 곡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요거 끝나고 여러분들께 앵콜을 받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곡인데도 불구하고 마지막 인사 안 드리고 마지막 곡 띄워드릴게요. 괜찮으시죠? 네! 감사합니다. 자, 곡 중에 마지막 곡에 딱 맞는 곡입니다. 잘 가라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뭐라고 하셨어요? 뭐라고요? 아, 감사합니다. 또 이렇게 비가 내리기 때문에 앵콜이 요 정도로 큰 소리 나올지 꿈에도 몰랐는데 이렇게 앵콜 외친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뭐 요쯤 되면 박수 조금 더 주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맞죠? 감사합니다. 어, 옆에도 또 우산 쓰고 구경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쪽에도 우산 또 쓰고 기-, 구경하고 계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제가 앵콜곡으로 요거 노래는 곡 좀 듣고 싶다라는 곡 있으실까요? 어? 아, 술 한잔해요. <laughs> 근데 요 노래가 마지막 엔딩곡으로 띄워드리면 분위기 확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사랑의 배터리. <laughs> 우리 친구 아까 화장실 갔다 왔어요? 첫 번째 곡이 배터리였는데 산다는 건 그러니까 그 잔잔한 곡을 마지막 곡으로 띄워드리면 분위기 확 죽을 수도 있어서 산다는 건 짧고 굵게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.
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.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. 감사합니다. 사실 제가 이제 앵콜곡으로 신나는 곡으로 띄워드리고 갈 건데, 오, 따르릉 따르릉 괜찮으실까요? 요 곡은 여러분들 같이 호흡을 조금 맞춰주시면 좀 더 신나게 즐기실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맞춰보고 앵콜곡으로 띄워드릴게요. 괜찮으시죠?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 부분, 네가 먼저 만나줘놓고 내 탓을 하지 마! <laughs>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얼! 해주시면 돼요. 가볼게요. 네가 먼저 만나줘놓고 내 탓을 하지 마! 네가 네가 나쁜 남자 내 탓을 하지 마! 너무 좋고요. 하나 더! 따르릉 따르릉. 우리 양쪽의 오빠들이 너무 크게 잘해주셔서 우리 남성분들은 내가 네 오빠야, 여성분들은 내가 네 누나야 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됩니다. 가볼게요. 따르릉 따르릉. 요 정도만 맞춰주시면 제가 신나게 앵콜곡 띄워드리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즐겁고 행복한 공연 함께 했으면 좋겠고요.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, 오늘 이 공연이 여러분들께 소중한 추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요, 행복하시고요, 여러분들 행복한 일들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마지막 앵콜곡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홍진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